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은 사무엘상 25장과 26장을 읽으며 기도문으로 시편 104편을 함께 읽게 됩니다. 사무엘상의 내용을 살펴보면 25장에서는 사무엘의 죽음과 다윗과 나발의 관계에 대해서, 26장에서는 다윗이 사울의 목숨을 두 번째 살려주는 내용이 나옵니다. 사무엘상 25장에서는 사무엘의 죽음과 다윗과 나발과 아비가일에 관한 내용이 나옵니다. 사무엘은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사사시대를 끝내고 왕정시대를 여는 사명을 감당한 선지자였습니다. 그는 사사로, 제사장으로, 선지자로 사명을 감당하며 예수님의 모형과 그림자의 역할을 감당하였습니다. 사무엘이 사명을 마치고 죽은 이후 다윗이 나발의 아내 아비가일을 아내로 맞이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아비가일은 지혜로운 여인으로 그녀의 생각과 판단의 기준이 하나님의 말씀에 있었습니다. 아비가일의 지혜로 다윗은 손에 악한 피를 묻히지 않게 되었고 하나님의 개입을 다시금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 다윗은 새로운 신정국가의 왕으로 더욱 성장하게 되지만 여전히 죄악된 인간의 모습을 가지고 있음도 보게 됩니다. 사무엘 26장에는 십사람들의 반역한 사실과 다윗이 사울을 구해준 극적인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26장의 사건은 24장에 나타난 사건과 매우 유사하지만 다른 사건이었습니다. 다윗이 사울의 목숨을 두 번째 살려줌으로 이를 통해 사울은 다윗에게 화해를 청하지만 이 역시 일시적인 것으로 끝나고 맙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으로 사는 것은 주님을 우리의 기준으로 삼고 생각하고 결정하고 순종하는 삶입니다. 오늘도 예수님처럼 생각하고 예수님처럼 순종하며 주님의 기쁨에 참여하는 복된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